도화동 구백팔십오 다시 이 상가 정보. 도화동 구백팔십오 다시 이 지하철역 초역세권 상가가 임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일 층에 위치하며 전용면적 삼십칠 점 사이로 소형 창업에 적합합니다. 임대보증금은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세 백팔십만 원으로 조정 가능하며 협의 여지가 충분합니다. 총 세대수는 육백 세대로 안정적인 유동인구를 확보했고 사용 승인 예정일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입니다. 적합 업종은 카페, 베이커리, 편의점, 미용실, 반찬가게, 과일가게, 애견미용, 학원, 스터디카페 등 다양합니다. 특히 전월 대비 인천 지역 인구 유입이 사천이백오 명 증가해 전국 열일곱 개 시도 중 가장 큰 폭으로 늘었습니다. 도화공원과 수봉공원이 도보거리에 있어 주거환경이 쾌적합니다. 단지 이름은 힐스테이트 도화 더 테라스이며 주소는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도화동 구백팔십오 다시 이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이 매물의 매력 포인트 간단하게 요약해서 소개해드릴게요. 더 알고 싶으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또는 카카오톡 상담 등으로 남겨주세요.